지켜주지 못해 미안해. 개씨. 개씨. 내려가지고 날씨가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핫팩 벗고 이제 기름 차키 꼽아놓고서 해야 되는데 딱 차키를 뽑았는데 차가 뭔가 앞에가 뭔가 툭 튀어나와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야, 꿈일 거야, 거짓말, 아 내가 잘못 본 걸 거야 라면서 했는데 갔는데 이게 툭 튀어나와 있는 거야. 그래서 아 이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차가 쪼그라들었나 보다. 그래서 탁 튀어나왔나 그런데 밑에 보니까 차가 다 긁혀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오늘은 우리 유한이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음식으로 완전 비빔밥. 이거 진짜 맛있다 오늘.
이번에는 무가 맛있대.
오 진짜 맛있다. 저번에 닭도 진짜 맛있었는데 무를 제대로 맛있게 끓여서 오 진짜 맛있다.
무의 맛이 더 많이 나지. 역시 강릉국은 무빠야.
그래서 전투력 수치 111% 오늘.
세상
오늘 이제 그래서 스트레스가 완전 꽉 찼어. 짠. 비어지노.
비어진 거 맞나? <laughs>
살짝 줄어드노. <laughs> 자, 오늘은 필구 안 필구 따다다다다 안 필구 따다다다다 자, 비어지노. 아, 진짜 한 시간 더 먹었네.
왜?
어때? 나이 한 살 더 먹으니까.
뭔가 어릴 땐 빨리 좀 더 나이가 들었으면 했는데 이제 좀 덜 먹었으면 좋겠어. 국에 구운 두부랑 소고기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거 사골 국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 아, 진짜 맛있다. 그리고 육전. 이거 맞나? 육전. 육전은 요원님 어머니가 해주셔가지고 처음 먹어봐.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.
난 다시 데쳐도 맛있는 것 같아.
몇 분이서 그만큼 하는 거야?
큰 엄마, 작은 엄마, 뭐 고모들
남자들은?
마셔.
이런 게 진짜 조금 아무리 그래도 불편한 게 없어. 막 딱딱하게 씹히거나 질기거나 그런 것도 없고 뭐 짜거나 매운 것도 없고 진짜 음식이 담백하게 맛있게 하시는 것 같아.
아, 네.
아까 그때 어머니가 이제 식당을 하시는데 한 종목에 국한되는 게 너무 아쉬워.
나도 뭐 나도 그냥 뭐 가서 나는 뭐 비록 하는 건 없지만 그냥 이렇게 엄마가 차려주는 밥 평소에는 못 먹는.
그러니까 옛날에 필굿이 처음 나왔을 때 이게 아마 오비에서 나온 걸 거야. 발포 맥주라고. 이게 뭐 맥주랑 만드는 방식은 똑같지만은 약간 들어가 있는 성분을 좀 조절을 해가지고 만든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처음에 먹었을 때는 오, 진짜 맥주랑 맛이 비슷해가지고 와, 진짜 맛있다라고 생각해서 한동안 필구 맛이 가격이 한 반틈이니까.
맞아.
근데 한동안 진짜 이제 또 막 진짜 맛없는 맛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. 그래서 못 마시겠더라고. 그런데 요즘에 다시 마셔보니까 다시 맛이 돌아왔어. 참 이렇게 하루의 마무리를 맥주를 싹 마시니까 피곤이 비어지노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일단 잘 먹으면 너무 고픈데. 비어지노. 이 경찰관들이 CCTV 보고 아, 못 잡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슬슬 들면서 뭐 그 차량을 파손된 뭐 날 동선을 해서 또 더 할 수는 있었지만 내가 얼마나 바쁘고 그거보다 중요한 일이 많은데 그 어찌 보면 그 사소한 일이잖아. 그냥 어떻게 보면은. 그래서 아, 이거 시간 낭비 말고 그냥 내 삶에 좀 더 집중을 하고 더 좋은 일을 그냥 하자. 진짜 새해 딱 첫날이잖아. 그 구정이지만 정말 큰 액땜을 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교통사고 조사계라는 데가 있더라고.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내 차가 내가 생각했던 그 파손 시간이 아니래. 그 이미 그 전에 차가 파손이 되어 있대. 그래가지고 와, 이건 어떻게 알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 도로에 있는 CCTV를 다 조회해가지고 내가 있던 나 그것이 알고 싶다 나 이런 데 보면은 100% 잡힙니다. 또 대한민국에서는 자동차를 타고 범죄를 저지르면은 완전 범죄는 없다라는 말이 와 진짜 알 것 같은 거야. 요 유피디 손톱 깨물어 뜯고 있는 것까지 찍혔잖아. <laughs> 홀가분한 느낌. 그래도 뭐 몰랐으면은 계속 찜찜했을 건데 뭔가 어디 가서는 그 사람들이 어?
응,
나 안 걸렸다 그래서 웃고 있고 아유 안 걸렸네 그러면서 그러고 있었는데 이렇게 잡게 되니까 그러니까 좀 힘들었어.
응, 맞아, 맞아. 응, 맞아.
맛있어.
맞아. 진짜 그거는 보통 일이 아니었어. 뭔가 사람이 진이 쪽쪽 빨려.
그랬던 것 같아. 그래서 꿈에서 계속 좀비들이랑 쫓겨다니고 좀비들 잡으러 다니고 그랬잖아. 그래서 잡아서 다행이야.
비야 전노!
비어졌노. <laughs> 이거 진짜 맛있다. 그 집더하기에서 파는 그 닭갈비 맛은 이 맛이 아니야. 조금 너무 인위적인 맛이 나거든. 근데 이거는 그 이마트 거잖아.
응.
그건 맛있다.
오늘 테라. 뭐 요즘에 대부분 가면 테라 마시지 않나?
언젠가부터 뭔가 그냥 뭐 맥주 한 우리 식당 가면 맥주 하나 소주 하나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맥주 하나 주세요에 너무 당연해진 맥주가 돼버렸어. 언제부터?
맞아. 우리 옛날에 뭐 하이트도 있고 카스도 있었고 드라이 피니시디, 뭐 피츠, 맥스.
음. 음. 음.
그 더 신기한 거는 오늘의 운세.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가지고 순식간에 그 일이 실마리가 생기면서 극적인 반전을 맞이한다라는 네이버 운세. 네이버 두 개째.
근데 교통사고는
음.
사고를 당한 사람의 뭔가 몫이잖아.
그렇지.
근데 사고를 낸 사람들도 좀 양심껏 좀 그럴 수 없나?
그래서 이런 양심도 있어야 되고 그게 이게 너무 처벌이 약해. 피해자 우리나라에서는 피해자들이 고통이 너무 심하단 말이야. 나도 봐, 나도 같으면 이 3일 동안 내 혼자서 찾으러 다녀야 되고 뭐 연락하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러는 게. 근데 가해자들은 그냥
쪼리지.
피해자가 받는 고통은 큰데 가해자들이 빠져나갈 구멍들은 너무 많은 거야.
그니까 착하게 살아야 돼.
착하게 살면 제일 좋고 베테랑에서 있잖아. 야 조태호, 야 죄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. 착하게는 못 살아도 죄는 짓고 살면 안 되는 것 같아요.